안녕하세요. 즐거운 생활 박대성입니다. 오늘 뵐 생선은 백육십일 번째 펜두상어입니다. 이거는 milk shark이라고 부르는데요. 어, 한국말로는 뭐 펜두상어라고 부르기도 하고 우유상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게 왜 우유상어냐고요? 그거는 어, 두 가지 설이 있는데, 하나는 배가 하얘서 그렇다. 근데 생선은 배가 하얀 경우가 많죠. 또 하나는 이게 이걸 먹으면 수유가 잘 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제 생각엔 후자가 맞는 것 같고요. 어, 이 모양은 여기 보신 것처럼 윗꼬리 지느러미가 이렇게 긴, 어, 그런 날씬한 모양이고, 상어치고는 상당히 작습니다. 어, 학명은 Rhizoprionodon acutus고, 어, 따뜻한 물의 표해수대 그리고 강어귀에 서식합니다. 전 세계 바다의 에, 수심 이백 미터, 그러니까 대륙붕 안에 산다는 건데, 여기 쭉 보시면은 한국에는 없지만 일본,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도, 그 수유가 잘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인도 사람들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북미나, 어, 남미 이쪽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 대체적으로 전 세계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영어로 shark milk고 한글로 우유상어, 아까 얘기했지만 펜두상어나 우유상어로 부르죠. 흉상어목에 흉상어 깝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팔려고 뭐 진화하는 걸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 식욕, 식용으로도 많이 사용합니다. 길이는 일 점 팔 미터까지 자라고 평균 일 미터 정도니까 작은 상어죠. 무게는 사십구 파운드, 그러니까 이십 킬로그램 이내니까, 어, 뭐 그냥 잡아서 먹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눈이 크고요. 주둥이는 뾰족하고, 어, 머리가 납작한 게 아까 그래서 펜두상어라는 말이 거기서 나온 거고요. 방추형의 몸은 뭐 일반적인 상어들이 대부분 그렇죠. 그리고 배 쪽이 우유, 우유처럼 하얗다, 어, 하얗기도 하고, 그리고 옆줄은, 어, 옆줄 위에 등은 회색이고 아래쪽은 하얗습니다. 넓, 넓고 삼각형인 이 가슴 지느러미, 이 가슴 지느러미가 넓죠? 삼각형이고, 그리고 뒷지느러미는 이등 지느러미의 두 배 정도 되죠. 그리고 꼬리 지느러미는 반달형, 이 반달형이고, 요 밑지느러미가, 어, 뒷지느러미 여기 있고, 이등 지느러미보다 이게 더 크죠.
멸치, 청어, 정어리, 오징어, 갑각류 뭐 이런 걸 주로 먹고요. 사람을 공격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빨이 날카롭기 때문에 고기를 먹으니까요. 어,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잡으면 어, 죽기 전까지는 그 장갑을 끼고 하는 게 좋습니다. 이빨에 찔리면 안 되잖아요. 봄에 짝짓기를 하고 암컷이 어, 수컷보다 더 많이 태어납니다. 보통 동물은 대부분 암수 비율 비슷하죠. 근데 이 펜두상어 같은 경우는 암컷이 수컷보다 더 많대요. 자궁이 두 개가 있고요. 일 년간 임신해서 어, 사 마리 내를 출산하니까 자궁당 두 마리 정도가 자란다고 보시면 되겠죠. 고기와 지느러미 어, 때문에 연승이나 자망, 트롤, 갈고리 어획으로 남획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회로 드셔도 되고요. 다른 방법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근데 이걸 먹는다고 수유 촉진이 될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어쨌든 뭐 크지 않고 흔한 생선이니까, 흔한 상어니까 뭐 못 먹는, 인도 같은 경우는 인구가 많기 때문에 고기 먹을 일이 드물잖아요. 게다가 물론 뭐 있어도 못, 못 먹죠. 왜냐하면 힌두교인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또 뭐죠? 어, 힌두교 말고 또 하나 있잖아요. 거기 많은 게 이슬람. 이슬람은 또 돼지고기를 안 먹고, 뭐 사실 돼지를 키우거나 소를 키워서 잡아먹을 정도는 아닐 거예요. 전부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 어, 돼지는 또 사람이 먹는 걸 먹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식량이 부족한 인도에서는 이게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카페 칠백삼 번에 정리를 했으니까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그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